Money coming, money go. I've been at it. I've been at it on the low.
안녕하세요, 슈슈입니다.
Trapping out of Wild.
오늘은 이렇게 가을가을 분위기 있는 요즘 너무너무 예쁜 그런 노제님 같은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준비를 해봤어요.
I can see the leaders doing this. We talking plans and maybe seeing you. Pull up on you, let me scoop. Nobody here but me and you.
그럼 시작해볼까요?
Got a little ring to it, turn that thing
이전에 올린 영상이 진짜 메이크업 문의가 많았는데 오늘 하는 메이크업이랑 사용 제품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볼터치랑 립 정도 다른데 그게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까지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요즘만 같아라 막 이랬는데 제가 화이자를 팔월 삼십일에 일 차를 맞았어요. 근데 일 차를 맞고 그날 이제 딱 생리가 시작된 거지. 이제 끝날 때가 됐는데 계속 계속 조금씩 약간 부정출혈? 어? 뭐지? 나 부작용인가? 그렇게 한 보름, 보름이 지났어. 근데 다시 또 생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피부가 완전히 턱부터 시작해서 난리가 났거든요. 아무튼 제가 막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 이런 게 심하기는 했어도 부정출혈 이런 게 있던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약간 무섭기도 하고 왜 백신 부작용 말이 많잖아요. 아니 되라는 로또는 안 되고 꼭 이렇게 안 좋은 것만 당첨될 일이냐고. 그리고 여기 미간 쪽은 보통 안 맞는 화장품을 쓰면 이렇게 뭐가 나거든요. 제가 피부가 타고나게 좋은 피부가 절대 아니고 좀 잘 맞는 거를 찾아 써야 이 정도가 유지가 되는? 그래서 저는 제가 딱 좋다고 느끼는 것만 쓰고 싶긴 한데 아무래도 또 제 직업이 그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면 테스트 후에 잘 맞는 거, 제 기준을 통과한 제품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진짜 최악의 상황인 거죠. 돈은 돈대로 벌지 못하고 피부는 피부대로 아작나는. 아, 너무 속상한데 일단 최대한 균일하게 피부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토니모리의 원클리어 쉐딩으로 저한테 정말 중요한 노즈 쉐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아예 노제님 커버 메이크업을 하면 저도 너무너무 <laughs> 좋은데 제가 워낙 노제님이랑 그림체 자체가 달라가지고 도저히 그 그림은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약간 동그라미 재질이고 그래서 노제보다는 살짝 저는 노세 느낌. <laughs> 너무 노는? 제가 진짜 근데 조금 억울한 게 막 밖에서 놀거나 요란하게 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진짜 그냥 집에서 그냥 누워있어요. 누워만 있는데도 그렇게 피곤해. 이거 진짜 무슨 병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피곤할 수가 없어. 아무것도 안 하는데 너무너무 피곤해요, 요즘에. 그래가지고 아우, 노세는 피곤한데 그래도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게으른 노세긴 하지만 사실 아시죠? 이런 애가 살짝쿵 완벽주의자인 거. 그래가지고 뭔가 묘하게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화장을 잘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laughs> 그래서 말을 재밌게 하려면 화장이 구려지고 화장이 예쁘면 말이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몇 번째 재촬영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아우, 노새는 너무 피곤합니다. 일단 이렇게 윤곽을 대충 잡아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아이 메이크업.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토니모리의 신상 섀도우를 사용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제가 토니모리의 주식 단 이 주를 갖고 있는 <laughs> 주주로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요즘 진짜 토니모리가 각성을 했어요. 왜 항상 이런 팔레트 사면은 쓰는 색깔은 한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스핀오프 팔레트는 진짜 활용도가 미쳤어요. 명도부터 시작해서 데일리 컬러나 글리터 비율 같은 게 진짜 딱 적당합니다. 비엠님이 바뀌셨는지 언제부턴가 토니모리의 그 신제품들이 저의 취향을 이렇게 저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일 호와 오 호 두 가지를 사용을 할 건데 일 호는 무펄부터 글리터까지 구성된 웜 톤의 사랑스러운 피치 코랄 팔레트고 특히 이 복숭아 컬러랑 베이지빛 컬러를 사용하면 화사한 데일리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 호는 정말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 음영부터 애교살, 쉐딩, 브로우까지 여러모로 활용도가 진짜 좋은 제가 사랑하는 온리 무펄의 분위기 있는 팔레트예요. 먼저 일 호에 있는 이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가볍게 유분감을 잡으면서 그냥 눈두덩이를 좀 고르게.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번째 보시면 이런 말린 장밋빛에 이 금펄이 총총 박힌 컬러가 있거든요. 눈이 부어 보이지 않게 살짝 회기가 들어간 컬러인데 딱 봐도 제가 좋아하는 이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의 색감을 살짝 올려주도록 할게요. 칙칙해 보이지는 않으면서 적당히 분위기 있는 그런 색감입니다. 제가 노제님 영상을 보니까 콧대랑 눈 앞머리 여기 위주로 음영을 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 호의 이 번 컬러를 사용해서 콧대부터 눈 앞머리 영역을 한 번 더 깊이감 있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오늘 노제님 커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노제님이 좀 말씀하신 그런 포인트들은 지켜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번 컬러로 본격적으로 눈두덩 음영을 조금 더 확실하게 잡아줄 건데 눈매를 좀 길다랗게 연장시키는 느낌으로 그리고 고양이상 눈매를 위해서 살짝 상승형으로 영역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오 번 컬러 사용해서 음영을 계속해서 쌓아주도록 할게요. 이런 무펄 섀도우는 음영을 쌓으면 딱 알 수 있거든요. 이 섀도우가 잘 만든 섀도우인지 못 만든 섀도우인지. 왜냐면 이렇게 레이어를 쌓았을 때 못 만든 섀도우들은 탁해지거나 뭉치거나 엄청 안 예쁘게 심지어 쌓아지지도 않는? 근데 얘는 이렇게 촥 밀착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윽함이 쌓이거든요. 아마 써보시면 제가 왜 이게 잘 만들었다고 하는지 딱 느껴지실 거예요. 먼저 기본적으로 이렇게 눈두덩이 음영감을 좀 쌓아줬고 오늘은 노제님 같은 약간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제가 평소에 하는 그런 아이돌같이 화사한 애교살보다는 분위기 있게 살짝 눌러주는 그런 애교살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용했던 조합이거든요. 진짜 꿀조합입니다. 먼저 이 이 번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 그림자 잡듯이 살짝 눌러줄 건데 포인트는 제가 평소에 하는 애교살 메이크업보다는 살짝 영역을 좁게, 그리고 아까 썼던 일 호의 첫 번째 색깔로 하이라이트 부분을 밝혀줘서 너무 또 칙칙해 보이지는 않게 애교살을 살려줍니다.
여러분들 스우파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저도 요즘 스우파도 너무 재밌고 진짜 제가 누워서 노는 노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스우파도 보고 디피, 디피도 진짜 재밌게 봤고 오징어 게임도 나오자마자 다 봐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애교살을 살려줬으면 이제 오 호의 오 번 컬러로 삼각존 영역을 터주도록 할 건데, 제가 원래 애교살 메이크업은 강아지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평행되게 빼줬다고 하면 이번엔 살짝 이 눈매를 따라서 올라가게 안 칼지게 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영역이 너무 넓어지면 가로로 빠지기 때문에 강아지 눈매가 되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나의 본 눈매를 따라서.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제 애교살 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애교살에 펄을 잔뜩 올리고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언니 펄 안 좋아한다면서 펄 예쁜데요? 막 이렇게 엄청 문의를 많이 주셨거든요. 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예쁘다 하면 진짜 찐 펄인 거 여러분 이제 인정? <laughs> 진짜 이거 인정합니다. 이거 제가 보장합니다. 그래서 먼저 요 세 번째 컬러, 이거는 살짝 오팔 펄? 핑크 펄인데 이거를 차르르하게 발라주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아까 밝혀준 부위에 차르르 올려줍니다. 애교살 펄 꿀조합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 그 다음에 여기 요 펄을 올려주는데 얘는 살짝 빅 사이즈거든요. 근데 막 요란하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 그냥 데일리 느낌에서 제일 큰 그런 사이즈의 총총 펄입니다. 이게 진짜 얼마 전 라방에서도 그랬고 지난 영상에서도 그랬고 엄청 문의가 많았던, 제가 그때도 너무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그때는 이게 출시 전이었어요. 그래서 알려드릴 수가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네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섀도우를 해줬고 이제 아이라인을 잠깐 해주고 올 건데 코스노리의 블랙 브라운 사용해서 점막을 꼼꼼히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속눈썹은 가닥가닥 너무 정갈한 속눈썹보다는 자연스러운 정도로 붙여준 다음 그 다음 오늘도 등장하는 토니모리의 더 쇼킹 카라 삼 호. 이거 오늘 새거 뜯었습니다, 제가. 이거는 진짜 써도 써도 너무 좋아요. 얘 때문에 주식도 제가 토니모리 단 두 개지만 샀는데 얼른 주식이 올랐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렇게 좋은 거 만드는 기업을 왜 투자를 안 하십니까, 여러분? 얼른 토니모리에 몰빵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눈썹까지 마무리해줬으면 이제 다시 아이라인으로 돌아올 건데 저는 눈매가 조금 닫힌 눈매라서 이렇게 순서를 속눈썹 먼저 하고 아이라인을 그려야 조금 더 이렇게 트인 눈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이 아무래도 고양이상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살짝 더 상승형으로 최대한 날렵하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라인을 좀 더 올려줘야 약간 더 노제님스러운 그런 고양이 눈매가 될 것 같기는 한데 노제님 눈매는 약간 이렇게 in으로 시작해서 아웃으로 빠지는 눈매라면 저는 아웃으로 시작해서 in으로 빠지는 이런 눈매여서 이게 너무 아이라인 각을 확 올려버리면 이 쌍꺼풀 라인에서 만나서 씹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정도, 이 정도 빼주는 게 최고 올린 각입니다.
노제님 보면 약간 이렇게 아가 맹수처럼 요 앞트임 라인을 살짝 틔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그 부분 살짝. 그리고 토니모리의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이 속눈썹 붙여준 거 사이사이에 한 번 더 또렷하게 라인을 잡아줍니다. 이거 엄청 선명하고 되게 편하게 쉽게 잘 그려져서 제가 찐으로 애용하는 그런 아이라이너예요. 이렇게 앙칼진 약간 맹수눈, 아가 맹수눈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브로우 사용해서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노제님도 눈썹 형태를 막 바꿔서 그리기보다는 그냥 본인 눈썹 형태에 따라서 메꾸듯이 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오늘 그 노제님 비슷하게는 안 되더라도 그 마음, 마음. 성의 표현만이라도 하기 위해서 비슷한 옷이랑 비니를 나가서 사왔거든요? 근데 아까 그거를 쌩얼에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근데 진짜 그건 줄 알았잖아. 나홀로 집에 도둑. <laughs> 진짜 나홀로 집에 그 도둑 이 인조 중 한 명이었어. 제가 끼면 거기 삼 인조가 될 판이었는데 아무튼 제가 진짜 비니가 안 어울리는데 또 노제님 하면 비니잖아요. 근데 더 문제는 뭔지 아세요? 제가 아까 쌩얼 써서 이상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화장을 해도 별반 달라지는 건 없어. 그냥 조금 예뻐진 도둑이야. 그래서 눈썹을 대충 그려주었고요. <laughs> 어차피 노제가 될 수 없음을 알아챘다. 그 다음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노제님은 진짜 얼굴형이 완벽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쉐딩을 따로 안 하신대요. 근데 저는 얼굴이 이렇게 살짝 널따란 넓, 넓제. <laughs> 넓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쉐딩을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쉐딩을 하고 이따가 또 거의 옆면 반을 깎아야 돼. 그리고 노제님이 살짝 이런 샤프한 얼굴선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도려내주세요. 근데 저는 지금 살이 쪄가지고 뭘 해도 노제님처럼 갸름해지지 않아. 아, 요즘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알겠어요. 사실 먹고 계속 드러누워 잤거든요. <laughs> 잤제. <laughs> 오늘 다 나와. 너무 잤제. 그래가지고 이게 키로수는 별로 찌지 않았거든요. 키로는 늘지 않았어. 근데 이게 질량은 그대로인데 부피가, 부피가 확 늘어났어요. <laughs> 약간 그 가스형 행성 같은 몸매랄까? 상당히 부풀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블러셔는 이런 톤 다운된 뮤트한 색상의 블러셔를 사용할 건데 이렇게 살짝 쉐딩처럼 잡아주고 똥똥똥 이렇게 퍼뜨려주도록 할게요. 정면을 보고. 그럼 보시면 벌써 아까 넓제라서 쉐딩했지만 이 핑크색 볼따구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살짝 더 슬림해지고 있어요. 이 정도. 립은 이 매트한 마무리감의 토니모리 틴트를 사용해줄게요. 이게 엄청 보송보송한 타입의 틴트인데 제 입술 라인을 살려서 그 노제님처럼 살짝 통통하게 오버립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는 mute한 그 베이비 핑크빛을 발랐는데 가을 되면 또 이런 약간 red lip 땡기거든요. 살짝 두께감 있게 발라준 다음에 이 브러쉬가 그 애교살용으로도 참 예쁘지만 이런 lip line 딸 때도 히뜨르 아뜨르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노제님은 입술까지 통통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 다 가졌어, 다 가졌어. 그리고 그 싱싱한 관절. 인프피도 집에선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그 헤이마마 따라 쳤는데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심지어 다 춘 것도 아니야. 그 한 부분 쳤거든요. 그, <laughs> 그 부분 쳤는데 어우, 꿀렁꿀렁한 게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이렇게 오버립으로 그려줬습니다. 원래는 이렇게만 해도 살짝 그 노제님 느낌이 나야 되는데 조금 전혀 노제님 같지 않으니까, 물론 오늘 노제님 커버는 아닙니다. <laughs> 노제님 커버 메이크업 아니에요. 그치만 살짝쿵 아쉽기 때문에 한번 발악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나홀로 집에 도둑 등장이에요. <laughs> 네, 이렇게 하면 평소랑은 조금 다른 약간 그윽한 느낌의 노제님 감성을 한 스푼 섞은 그런 가을에 잘 어울리는 이런 감성 감성 고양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지금 살짝 민망해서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토니모리의 스핀오프 팔레트랑 여러분이 원하시는 느낌으로 내가 옥죄면 어때? 내 마음은 노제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원하시는 모습대로 변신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올 가을은 조금 더 그윽하고 예쁘게 멋있게 뭐라는 거야 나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Deep end, wanna know all my secrets, honestly. Can you keep it real?
죄송해요 여러분.
'Cause honestly, keep you fond of me.
<laughs> 다시는 안 할게요. 살려주세요.
Baby, don't be shy. I can see it in your eyes. I've been running around. Too bad I've been sticking on your mind. I know you like it how I rock it from behind. I know you stand how you taking all my time. Left, right, can you take it all night? Too bad I've been sticking on your mind. I know you like it how I rock it from behind. I know.